배우 이주화의 코인TV.
저의 코인TV.
<laughs> 오늘도 배우근 기자님의 야구가 좋다 계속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옥상 위 투수의 첫 번째 팬. 첫 번째 팬이 누굴까요?
네, 제가 읽어야 될 것 같네요.
예, 예.
자, 오늘은 국가대표를 모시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가대표. 네.
자, 한 번 더 오시죠, 국가대표.
<laughs> 국가대표와 우리 저건 안 쓰셨네요?
잠을 자고 일어나는데 아내 이주화 씨가 혀를 끌끌 찬다.
네.
내 손엔 야구공이 쥐어져 있었다. 여러 가지 그립을 잡아보다가 소파에서 잠이 들었나 보다. 그날 이후 아내는 나의 첫 번째 팬이 되었다.
네.
정말인가요?
아니, 소파에서 막 공을 잡고 막 이렇게 막 쥐어보고 그러다가 거기서 바로 이렇게 잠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얼마나 좋아하면 야구장에 갔다 왔고 또 TV로도 또 야구를 봤을 텐데 또 야구공을 잡고 저렇게 자는 모습에 나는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하고 있는데 남편이 좋아하는 건 뭘까? 야구였군요. <laughs> 네. 그때부터는 팬이 되었죠.
일단 첫 번째 팬이 된 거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네. 네.
자, 그 다음 내용이 뭐죠?
좋아하는 것을 해보라며 야구장에도 곧잘 찾아와서 마운드에 서 있는 나를 격려해 주었다. 반쪽의 격려를 통해 나 역시 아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응원해 주게 되었다.
그렇죠. 제가 사회인 야구를 할 때 많이 찾아와서 동행하면서 응원을 굉장히 많이 보내줬잖아요.
네. 네. 그럼요.
제가 마운드에서 공을 던질 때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네. 배우군! 막, 와, 와, 잘한다! 막 사람을 맞히고 막 이래도, 와, 잘한다! <laughs> 막.
제가 구속이 한 50km는 더 빨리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와, 화이팅! 네.
그 응원의 목소리에.
그렇죠. 네. 배우자가 좋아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상대에 대한 존중과도 같다.
멋진 말이네요.
네. 아내는 내 탓에 호된 공맛을 보기도 했다. 함께 캐치볼을 했는데 시작은 좋았다. 운동신경이 좋은 아내가?
운동신경이 좋은 아내가 내 공을, 나의 강속구를, 정말 빛처럼 빠른 광속구를 척척 받아냈죠.
네. 네, 그럼요. 촉촉.
깜짝 놀랐는데 그때 공을 너무 잘 받으니까 저도 모르게 공의 구속이 조금씩 올라갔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물론 너무 잘 받았기 때문이긴 한데, 그리고 나서 예상치 못한 사고가 생기죠. 여기는 이렇게 써있네요.
아찔한 순간이었다. 결국 그녀는 글러브가 아닌 땡땡으로 공을 받았다.
땡땡은 뭘까요?
자, 이제 공이 이렇게 날아옵니다.
<laughs> 네.
자, 날아오고 있습니다.
나라 뭘로 받았을까요?
자, 글러브 드시고, 자, 글러브 위로 공이 먹나요?
글러브
<laughs>
입으로? <laughs> 이마로. 네, 그래가지고 혹이 이렇게, 저는 혹이 이렇게 올라오는 걸 체험하게 되었잖아요. 뷰, 순식간이더라고요. 별도 막 보이고요.
저는 만화에서나 볼 수 있는 장면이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이 이마 공 맞은 부분이 순식간에 이렇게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긴 하대요.
네. 네. 저를 그런 식으로 구속할 줄은 몰랐죠. 네.
그게 무슨 말이죠?
<laughs> 아, 구속이 점점 빨라졌고, 그 구속이요.
근데 네.
네, 아시면서.
너무 하이 퀄리티 개그라서 제가 이해를 못했네요.
네. 결국 그녀는 글러브가 아닌 이마로 공을 받았다. 아, 정말 너무 아팠어요.
이만한 짓 했을 거죠?
네, 이마는 한지 됐을까?
지금 몇 시입니까?
공을,
네요, 사실은 그 말은.
네, 근데 이마가 들어가서 왠지 그거 같아요.
네.
공을 맞은 부분이 순식간에 빨갛게 부풀어 올랐죠.
네.
이렇게 슉.
저 넣어주실 거죠?
네, 부풀어 오른 부분 넣어주세요.
편집자님?
경기에서 사용하는 경식공이 아닌 연식에 준하는 이벤트용 사인공이어서 그나마
네, 좀 이렇게 말랑말랑한 공이어서 그나마 다행이었지 정말 야구 선수들이 쓰는 공이었으면 한 명 갈 뻔했습니다.
<laughs> 보낼 수 있었는데, 그쵸?
실패했죠.
<laughs> 사실 초보자가 야구공을 글러브로 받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다. 정신을 차린 아내는 당황한 내게 당신이 공맛을 알아?
그때부터 제가 알았습니다.
<laughs> 네.
배우 이주화 씨가 굉장히 유머 감각이 넘친다는 것을. 아프고 힘든 상황에서도 공 맛을 얘기하는 것을 보고.
네. 공맛이요? <laughs> 아, 왜냐하면 제가 또 너무 아파하고 막 그러면 공 던질 때 또 그런 징크스로 혹시 작용하지 않을까 싶어서 너무 아팠지만 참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맞는 순간에 뭐가 번쩍하고 보였다고 하지 않았나요?
네. 별도 막 이렇게 보이고 아, 네.
진짠가요? 별이 왜 보이죠?
막 오만 가지 별들이 다 보였고요. 작은 별, 큰 별, 뭐 소리도 막 들렸던 것 같고 아픔보다 그냥 뭔가 어느 한 부분 지워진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기억을 못 해요.
그럼 별 볼 일이 있을 때는 한 방 맞으면 되겠네요?
또 때리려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충돌 순간 본 수많은 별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리고 그러면서 스트라이크로 들어온 공을 자신이 잡지 못했다며 오히려 나를 배려해 주었다. 너무 착한 아내네요. 이런 아내여서 평생 받들어 모시고 살 수밖에.
네. 그럼요.
네, 그러신가요? 받들어 모시고 살고 있나요?
네, 저는 노예로 살고 있고요. 평생 계약이죠.
아니요, 제가 노예로, 우리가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국가대표 두 분이 왜 그러시죠? 그리고 배우 이주화 씨는 마운드에 또 한번 오르지 않습니까?
네. 예, 시구를 했죠, 제가. 네.
편집자님 넣어주실 거죠?
시구 하는 모습 쫙 넣어주세요. 네.
표정이 안 보여서 모르겠어요. 오케이인가요?
<laughs> 그래서 막 연습도 했어요. 남편한테 쫙 던지는 거. 막 놀이터에서.
놀이터에서 했죠. 네.
남편을 맞추려고 막 열심히 막 했는데 안 맞더라고요. 잘 받아서. <laughs> 네.
시구했을 때는 어땠나요?
와, 그런 또 무대에 서서 연기를 하는 것과 시구를 하면서 앞에 나갔던 그런 순간은 또 한번 이렇게 기억해 볼 만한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때 이주화 씨는 마운드에서 시구를 할 때 투심 패스트볼을 던졌습니다.
네.
그립, 이 그립이었죠.
아, 그래요?
네.
뭔지 저는 잘 모르고 던졌습니다.
이 그립은 가다가 살짝 떨어지는 건데 다음 편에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죠.
네, 오늘은 야구가 좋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코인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전에 참 저희 협찬 해주시는
길성용의 스페셜티 커피.
스페셜티 커피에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렇게 너무 예쁘게 나왔답니다.
네, 크리스마스 기프트 세트네요.
네, 네, 기프트 세트인데 너무 예쁘죠? 네, 저희 협찬입니다. 감사합니다. 협찬 마구마구 받습니다. 코인TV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기대해주세요.